제육 절 제도 희사. 가난한 사람을 공부시킬 때는 한자성 불공을 내가 하듯이 함께 인도해 가야 한다. 희사법은 직장활성과 상업개척 등의 공덕을 미묘하게 보여줄 것이다. 희사는 내가 상대보다 나으면서 속히 제도시키기 어렵거나 현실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경우 등에 한다. 내가 희사하여 진리로서 되게 할 일은 되게 하고 안 될 일은 안 되게 한다. 희사는 일체를 꿰뚫는 방편 중에서도 미묘한 방편이다. 희사는 공덕이 성취될 때까지 꾸준히 해야 하며 한 번에 많이 하는 것보다 여러 번 나누어서 하는 것이 좋다. 희사는 마음을 밝히는 법이기 때문이다. 미워하지 말고 그를 위하여 희사하고 마음을 밝혀야 한다. 희사는 부모나 남을 제도하는 방편이 된다. 스승을 위해서 희사하고 법을 들으면 지혜가 커진다. 희사는 죄를 소멸하는 법이기도 하다. 병든 사람이 처음 왔을 때에 인연을 묻고 답에 따라 약을 끊고 희사하고 염송하게 한다.